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경기도 개인택시 운송사업조합 이사장 조창영. 신인석. 이하 내용과 같습니다. 가평군수 권한대행 부군수 최민성. 이하 내용과 같습니다. 경기도의회 의원 김성기. 경기도의회 농수산위원장 박창석. 가평군의회 의장 이병재. 표창장 오인규. 이하 내용과 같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여러 가지로 부족함이 많은 저에게 앞으로 4년간 다시 가평군 개인택시 조합 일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조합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경기도에 여러분들이 홍보대사가 돼야 되고 여러분들이 시민의 진정한 발이 돼 주어야만이 현실적으로 우리가 그만큼 지원해 주시는 지사님을 비롯한 각 시군의 시장 군수님 또 의회 의원님들 모든 분들이 보다 더 사랑스럽게 여러분들을 더 봐주시지 않을까 저는 그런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전철이 개통되면서 역사 주변에 무인 감시 카메라를 설치하고 어떤 불법 행위에 대한 그 체질 개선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가평군에서는 여러분들의 권익 시장과 소득 창출을 위해서 더욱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지금 국회에서 논란이 돼 있는 택시법이 재의결이 되면은 재정 지원, 손실 보전까지, 환승 할인까지 거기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29억의 예산을 들여서 지금 예산을 통과시켜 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경기도에서 가평군이 31개 시군 중에 두 번째로 넓습니다. 넓으면서 산자수려한 우리 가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홍보의 역할을 더욱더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모두와 함께 축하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경기도 전체 조합원님들의 건승을 위하여 건배 제의하겠습니다. 우리 모든 분들의 건승을 위하여!